예, 앞에 시간에서 오 분 법신, 오 분 법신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오 분 법신, 부처님과 아라한과 같이 깨달은 거룩한 성자가 가지고 있는 다섯 가지 공덕, 다섯 가지 진리의 몸 해가지고 오 분 법신. 그래서 계, 정, 해, 해탈, 해탈지견, 이 다섯 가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계라는 것은 이제 수행자로서 지켜야 할 윤리와 도덕, 몸과 말과 생각을 다스리고 조심하고 악을 방비하고 선업을 짓는 그런 윤리와 도덕, 수행자로서 반드시 지켜야 할 행위 규범, 그게 바로 계다, 계율, 계. 그 다음에 정, 정은 선정, 삼매라고 부른다고 했죠? 선정, 삼매 다 같은 뜻이다. 그래서 정신을 하나로 통일하여 몸과 마음이 고요하고 편안한 경지에 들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선정, 삼매. 그 다음에 해, 해는 지혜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 불교에서는 반야 지혜, 반야라고도 하고 지혜라고도 하고 반야 지혜를 함께 묶어서 반야지혜라고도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반야 지혜, 불교에서 말하는 반야 지혜는 모든 존재를 있는 그대로 꿰뚫어 보는 그런 지혜를 바로 반야 지혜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계율과 선정과 지혜, 이것을 삼학이라고 한다고 했죠. 삼학, 계율, 선정, 지혜가 완벽하게, 완전하게 그 계율, 선정, 지혜로서 번뇌와 망상이 사라지게 되면 해탈의 경지에 이르게 된다. 해탈. 그래서 해탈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부분 부분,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 부분 부분 번뇌에서 벗어나는 부분 해탈과 완전하게 모든 번뇌와 망상에서 벗어나는 완전 해탈. 그래서 부분 해탈과 완전 해탈로 나누어진다. 그래서 부분 해탈의 대표적인 그 이제 개념이 우리 불교 공부를 하다 보면 팔해탈이라는 것이 있다. 팔해탈, 여덟 가지 해탈. 그래서 첫 번째 해탈, 두 번째 해탈, 세 번째 해탈, 팔해탈에 이르르고 마지막 팔해탈을 다 닦은 뒤에 마지막 아홉 번째 멸진정, 멸진정이라는 깊은 선정삼매에 들어가면서 모든 번뇌가 다 사라지게 된다. 그래서 팔해탈 더하기 멸진정, 이 아홉 가지를 구차제정, 구차제정이라고 부르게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해탈지견. 해탈지견이라는 것은 해탈한 사람이, 해탈한 수행자가 스스로 본인이 해탈하였음을 있는 그대로 바르게 알아차림하는 것. 자기가 해탈하였음을 알고 그 기쁨과 희열, 그 깨달음의 기쁨을 누리는 것. 그래서 이것을 비유를 들자면 배고픈 사람이 밥을 먹고 배가 부른 것을 스스로 알고, 목마른 사람이 물을 마시고 갈증이 사라졌음을 스스로 알듯이 계, 정, 해, 계율, 선정, 지혜, 사막을 닦아서 해탈을 한 사람이 스스로 해탈하였음을 올바르게 아는 것. 이것이 해탈지견이다. 그래서 지금까지 설명드린 걸 머릿속에 잘 정리하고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어렵지 않아요? 계, 계율, 정, 선정, 삼매, 해, 지혜, 반야지혜, 그리고 해탈, 그리고 마지막이 해탈지견. 깨달은 자의 다섯 가지 공덕의 몸, 부처님의 혹은 아라한의 이런 부처님과 아라한 같은 거룩한 성자가 가지고 있는 다섯 가지 깨달음의 몸. 그래서 오분법신이라고 부르게 된다. 자, 이렇게까지 자세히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머릿속에 정리가 되시겠죠? 자, 그러면 이 오분 법신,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 오분 법신이 불교 교리에서 아주 중요한 밑바탕입니다. 아주 중요한 그런 불교의 교리, 가르침이기 때문에 우리 깨달음을 구하는, 위로는 완전한 깨달음을 얻고 아래로는 모든 중생을 제도하겠다. 이와 같이 위없는 깨달음을 구하는 우리 수행자들이 이제 예불을 올릴 때, 그리고 부처님께 향을 올릴 때 이와 같은 오분 법신, 깨달은 자의 다섯 가지 공덕의 몸, 이 오분 법신을 마음으로 되새기고 헤아리면서 향을 하나하나 올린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계, 계율의 향기, 계향, 정, 선정, 삼매의 향기, 정향, 해, 지혜, 반야지혜의 향기, 혜향, 그리고 해탈의 향기, 해탈향, 그리고 해탈지견의 향기, 해탈지견향, 이렇게 오분 법신을 마음으로 되새기면서 향 하나를 다 이렇게 올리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향 하나를 올리더라도 계향, 정향, 혜향, 해탈향, 해탈지견향, 이 하나의 향을 올리며 이 내 마음으로는 깨달음의 다섯 가지 공덕의 몸인 이 오분법신을 되새기고 되, 되뇌이면서 나 자신과 아울러 모든 중생이 다 함께 이 오분법신 다섯 가지 깨달음 공덕의 몸을 다 함께 성취하기를 발원하면서 계향, 계율의 향기, 정향, 선정의 향기, 혜향, 지혜의 향기, 해탈향, 해탈의 향기, 해탈지견향, 해탈지견의 향기, 이와 같이 깨달음을 발원하면서 향을 올리고 향을 불태운다 라는 의미가 오분 향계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래 계향, 정향, 혜향, 해탈향, 해탈지견향, 이 다섯 가지 이제 의미를 이제 이해를 충분히 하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우리가 그냥 향 하나 올리더라도 어, 어떤 마음으로 올려야 될지 이런 거 잘 모르시던 분들도 오늘 확실하게 배우는 거죠. 향 하나를 올리더라도 어, 향 하나를 올리더라도 계향, 정향, 혜향, 해탈향, 해탈지견향, 이런 거룩한 깨달은 다섯 가지 공덕의 몸, 이것을 마음으로 새기고 새기고 되새기면서 모든 중생과 다 함께 이 위없는 깨달음을 얻기를 발원하면서 이렇게 거룩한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향을 올리게 되는 것이다. 오분 법신, 그래서 오분 법신향, 오분향이라고 부르게 되는 겁니다. 자, 충분히 설명을 드렸다 생각되고 그 다음의 구절을 보겠습니다. 광명운대 주변 법계 공양 시방 무량 불법승. 광명운대 주변 법계 공양 시방 무량 불법승. 광명, 광명은 빛을 상징하죠. 빛, 광명, 빛을 상징하고요. 여기서 말하는 광명은 실제로 눈으로 보이는 환하고 맑고 밝은 광명을 뜻하기도 하지만 또 더 나아가서 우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로 이 깨달음의 광명, 또한 우리 마음속에 있는 본래 맑고 깨끗하고 밝은 불성의 광명, 불성의 광명을 뜻하기도 한다. 이렇게 정리해 두면 좋겠죠. 운대, 운, 구름운, 대. 이제 대자가 어, 우리가 사전을 찾아보면 돈대대라고 나와요. 돈대대. 이 대자가 뭐냐? 산 있잖아요. 높은 산 정상에 평평한 지대를 이 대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높은 산, 산을 꼬불꼬불 산을 막 올라서 정상에 올라가면 그 정상의 그 가장 높은 자리에 평평한 그 지형을 대라고 부르게 된다. 그러니까 광명운대, 광명, 운대, 그러니까 구름 있죠. 구름. 그 구름이 높은 그 구름의 그 평평한 모습을 운대라고 부르는 거예요. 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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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얀 구름이 하늘의 가장 높은 곳에 떠 있는데 그 구름의 평평한 그 모습이 바로 운대. 운대인데 어떤 운대? 광명운대. 환한 빛, 환한 광명이 뿜어져 나오는 그런 구름, 구름 덩어리, 구름의 그 평평한 그 지대를 바로 광명운대. 생각해 보세요. 저 드넓은 파란 하늘에 수많은 그런 크고 평평하고 그런 아주 그냥 뭉게뭉게 큰 구름이 환한 광명을 뿜어내면서 떠 있다라고 상상해 보세요.
이런 광명의 구름덩어리가, 광명운대, 광명의 구름덩어리가 주변 법계, 주변, 두루두루 펼쳐졌다라는 걸 주변이라고 해요. 주변, 두루주, 두루변, 그러니까 두루두루 펼쳐졌다라는 표현을 주변, 법계. 이제 법계를 설명하면 굉장히 복잡해요. 근데 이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존재가 살아가는 이 우주 세계를 법계라고 불러요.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우주뿐만이 아니라 모든 존재들이 살아가는 모든 차원의 세계를 법계라고 불러요. 그래서 위로는 부처님에서 아래로는 지옥에 이르기까지, 밑으로는 지옥 세계에서 위로는 부처님 세계에 이르기까지 모든 존재들이 살아가는 그 세계를 법계라고 불러요. 주변 법계 하면 주변 법계, 법계, 모든 존재가 살아가는 이 세계의 주변, 두루두루 펼쳐졌다. 무엇이? 광명의 구름이. 그래서 광명, 운대, 주변, 법계. 이 광명의 구름덩어리, 그 광명의 운대, 광명의 구름덩어리가 법, 주변 법계, 법계, 모든 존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세계의 주변, 두루두루 펼쳐져 있다. 그리고 공양 시방 무량 불법승 할 때 공양, 공양을 마지막에 해석해 줍니다. 공양, 공양합니다. 공양 올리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누구에게? 시방 무량 불법승. 시방, 시방은 동서남북 사방, 동서남북 사방을 다시 네 개로 나누면 팔방. 그래서 사방 팔방이라고 부르죠. 사방 팔방, 팔방의 위 아래까지 합쳐서 십방이라고 불러요. 열십자를 써서 십방. 근데 십방 하면 발음이 너무 세고 욕 같잖아요. 이런 십방 하면 <laughs> 욕 같잖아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이 십자 발음을 이렇게 완화시키기 위해서 십방이라고 하지 않고 시방이라고 불러요. 시방. 그래서 동서남북 사방 팔방, 팔방의 위와 아래를 합쳐서 열십자를 써서 십방. 근데 발음을 좀 완화시켜서 시방. 한마디로 모든 공간이란 뜻이에요. 모든 공간, 모든 공간.
무량, 무량은 없을 무, 헤아릴 양, 헤아릴 수 없다, 끝없다, 끝이 없다, 헤아릴 수 없다, 계산할 수 없다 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시방에 계시는 무량, 헤아릴 수 없는 누구에게? 불, 부처님, 법, 가르침, 승, 거룩한 수행자들에게 공양 올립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예, 어렵지 않죠? 공양, 공양 올립니다. 누구에게? 시방, 모든 공간에 계시는 무량, 헤아릴 수 없이 수많은 불법승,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과 거룩한 수행자들의 모임, 승가에 이제 우리가 공양 올리겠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지금 설명드린 걸 머릿속에 정리해 보면서 자, 요 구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광명운대, 주변 법계, 공양, 시방, 무량, 불법승. 광명운대, 광명, 빛이 뿜어져 나오는 그런 맑고 밝고 환한 광명에 뿜어져 나오는 운대, 그런 구름의 덩어리, 구름 덩어리라고 제가 그냥 해석했지만 운대는 이제 하늘의 드넓은 그런 어, 하늘의 그런 드넓은 그 꼭대기에 수많은 그런 큰 구름이 펼쳐져 있고 그 구름의 위에 평평한 부분을 운대라고 부르는데 그냥 이제 쉽게 표현하려고 구름덩어리 이렇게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광명운대, 광명이 뿜어져 나오는 운대, 그 구름덩어리의 그 평평한 지대, 주변 법계, 법계, 모든 존재가 살아가는 이 우주 세계에 이 광명의 구름덩어리가 주변 두루두루 두루두루 펼쳐져 있다. 공양시방 무량 불법승, 시방 모든 공간에 무량 헤아릴 수 없이 수많은 부처님 가르침 승가에 공양합니다. 공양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정리하시면 이제 되시겠습니다. 자, 이어서 헌양진언, 헌, 헌은 올릴 헌, 바칠 헌이라고 합니다. 올리다, 바치다, 향, 향을 올리다, 향을 바치다. 그리고 헌향하면 향을 올립니다. 향을 바칩니다. 그래서 진언, 향을 올리는 진언. 진언은 참진자의 말씀 엄자, 참된 말이란 뜻입니다. 참된 말. 산스크리트어로는 만트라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만트라. 산스크리트어 만트라를 참진자, 말씀 언자 해서 진언이라고 이렇게 한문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만트라, 진언이 의미하는 것은 한마디로 부처님과 보살님, 불보살님의 신비한 가피가 담겨져 있는 주문, 그것을 만트라, 진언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주문이에요. 주문. 주문인데 그냥 주문이 아니라 불보살님의 신비한 에너지가 담겨져 있는 주문. 그래서 우리 부처님, 불보살님께서 우리 중생들을 제도하기 위해서 이런 신비한 에너지가 담겨져 있는 신비한 소리, 주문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셨고, 불보살님이 가르쳐 주신 이 신비한 에너지가 담겨져 있는 이 주문, 만트라를 외우게 되면 몸과 말과 생각이 정화가 되고 결국에는 깨달음의 길로 이르게 된다라는 그런 밀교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의 수많은 종파 중에 밀교라는 종파가 있는데, 이 밀교라는 종파는 요 진언, 만트라, 이 신비한 주문 수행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게 됩니다. 그래서 헌향진언 하면 향을 올리는 진언, 그러니까 불법승 삼보에 부처님께 향을 올리는 그런 신비한 주문, 만트라, 진언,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향을 올리는 진언. 그래서 이 향을 올리는 진언을 우리가 옴 바라 도비야 훔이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옴 바라 도비야 훔. 근데 여러분, 원래 우리 불교에서는 이 주문을, 주문을 원래 해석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불교에 있는 모든 주문, 예를 들어 뭐 옴마니 반메움이라든가 뭐 나모라 다나다라야야 나마갈야 하는 신묘장구 다라니라든가, 혹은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헌양진언 옴 바라 도비야 훔, 이와 같은 불교 경전에 있는 모든 주문은 저 인도 산스크리트에서 넘어온 겁니다. 인도 산스크리트어. 그런데 인도의 산스크리트어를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옛날에 큰 스님들께서는 인도의 산스크리트어를 이제 중국에서 한문으로 번역할 때, 뜻을 해석할 때 요 진언은, 요 만트라 진언은, 주문은 뜻을 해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주문은 뜻을 알고 이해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소리 자체에 불보살님의 신비한 에너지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냥 믿고 의지하고 간절하게 한마음 일심으로 이 주문, 이 만트라를 외우게 되면 그런 어떤 불보살님의 가피를 얻게 되고 큰 공덕을 성취하게 된다. 그리고 오히려 이 주문, 신비한 에너지가 담겨져 있는 이 주문, 만트라를 억지로 머리로 해석하고 지식으로 구하고자 한다면 오히려 그 만트라, 주문의 깊은 심오한 뜻을 오히려 다 이해할 수가 없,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문은, 만트라는 뜻을 해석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라는 그런 이따 번역상의 그런 규칙을 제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오종불번이라고 합니다. 오종불번. 그래서 오종, 다섯 가지 종류의 불번, 안입을 번역할 번, 다섯 가지 종류는 번역하지 않는다라는 오종불번이라는 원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종불번, 우리가 인도의 산스크리트어를 한자로, 한문으로 번역할 때 옛적에 번역하시던 큰 스님들께서는 이 다섯 가지, 어떠한 다섯 가지는 번역하지 아니하셨는가라는 부분을 한번 간단하게 그래도 우리가 공부 삼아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첫째, 비밀고. 비밀고라고 이제 어, 표현을 합니다. 비밀고가 무슨 뜻이냐? 비밀하기 때문에, 비밀스럽기 때문에 번역하지 않는다. 그래서 읽어보겠습니다.
비밀한 뜻이 있으면 번역하지 않는다. 다라니, 곧 진언 같은 것은, 그래서 만트라, 다라니라고 하거든요. 만트라, 다라니 같이 진언 같은 것은 그것을 번역하여 그 뜻을 겉으로만 드러낼 뿐 진정한 뜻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잘못 전달될 수 있기 때문에 번역하지 않는다. 이게 비밀고입니다. 그 신묘장구 다라니처럼 이 다라니, 그리고 그 짧은 주문, 만트라, 다라니 만트라와 같은 이 진언, 주문은 오히려, 오히려 잘못 번역하면 그 비밀한 뜻을 있는 그대로 드러낼 수 없고 그 심오한 뜻을 사람들에게 제대로 전달할 수 없기 때문에 차라리 번역하지 않는다. 주문은 번역하지 않고 불보살님의 신비한 가피가 담겨져 있는 소리이기 때문에 오직 믿고 의지하고 일심으로 마음을 집중해서 외울 뿐이다. 그래서 비밀고 비밀스럽기 때문에 번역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 신묘장구 다라니, 뭐 옴마니 반메움, 뭐 광명진언, 능엄신주, 뭐 법화경 법화다라니, 수많은 다라니, 수많은 만트라, 진언이 있지만 충분히 번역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번역하지 않는 것은 오히려 번역하면 그 비밀한 뜻을 훼손할 수 있을까 봐 일부러 번역하지 않는다. 이렇게 머릿속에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요새 시대가 많이 변했고, 그리고 이제 또 많은 학자분들께서 천수경에 나와 있는 진언, 다라니를 이미 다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냥 공부 삼아서, 공부 삼아서 앞으로 천수경에 나오는 진언, 다라니는 그냥 우리가 공부 삼아서 대충 이런 뜻이구나 하고 한번 해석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평소에 신묘장구 다라니가 어떤 의미인지 궁금하신 분들도 있었죠? 해석은 하겠지만 학자들도 뭐라고 하냐면 백 퍼센트 정확한 번역이 없대요. 백 퍼센트 정확하게 해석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너무나 오랜 옛날에 사용했던 언어들이고 또 주문, 요 다라니나 만트라에 나와 있는 이 주문의 내용들이 굉장히 함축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한글로 풀 때, 한글로 풀 때 그 미묘한 뜻을 다 전달하기가 어렵답니다. 그래서 주문을 번역하시는 분들도 각자 자기들 견해에 의해서 번역하는 관점이 저마다 좀 달라요. 조금 다른 게 아니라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냥 대충 이런 의미구나, 대충 이런 뜻이구나 정도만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똑같은 천수경 해설서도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해석할 때, 우리말로 해석할 때 책마다 내용이 조금씩 달라요. 조금씩 다르지만 아, 대충 큰 의미는 이런 의미구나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저도 그냥 이제 지금 출판되어져 있는 책들 중에서 그냥 여러분들에게 그나마 가장 전달하기 좋은 내용으로 간추려 가지고 요 다라니 진언에 대해서 이제 대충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라는 건 알려드리겠지만 어, 백 퍼센트 정확한 해석은 없다. 어차피 진언이라는 것은, 주문이라는 것은 오로지 한마음 한 뜻으로 집중해서 그 가피와 공덕을 성취하는 게 중요한 것이다. 요 정도로 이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